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삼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입니다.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이에 빌라도가 다시 관정에 들어가 예수를 불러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네게 한 말이냐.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유대인이냐? 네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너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니라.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이르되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아멘. 네, 지난주에는 구약 성경 잘 알고 또 하나님에 대해서도 나름 잘 안다고 자타가 자부한 유대인들, 율법을 지킴으로 하나님 뜻 가운데 있기를 원하는 유대인들이 정작 예수님을 몰라보고 어, 자기 조상들과 자기들이 애써서 쟁취한 이 로마 안에서의 요만한 특권과 자유에 만족하면서 어, 거기서 더 이상 나가지 못하고 예수님, 진리이신 예수님을 놓치고, 놓친 정도가 아니라 죽음으로 몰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진리 바로 옆에 있는 사람들이었는데 진리를 놓치고 오히려 그 진리를 없애려고 아주 혈안이 되었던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오늘은 총독 빌라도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빌라도는 유대인들에게 맞춰줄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전쟁하면서 목숨 걸고 싸운 사람이에요. 그리고 아랫사람들을 자기를 위해서 목숨을 걸 사람들을 거느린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별것 아닌 것에 대해서 오히려 자기를 낮출 줄 알고 맞춰줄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우리가 본문 지난주부터 읽고 있지만은 예수님이 여기서 재판하다가 유대인들한테 얘기하려면은 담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어, 재판관 총독이. 그래가지고 거기 가서 또 얘기하고 다시 들어와가지고 또 얘기하고 이, 이 짓을 총독이 직접 합니다. 그것도 새벽에. 근데 이 정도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아량, 어, 그 정도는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 들은 소문도 있는 사람이었어요. 삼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빌라도가 다시 관정에 들어가 예수를 불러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그런데 지난주 봤던 삼십 절에 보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행악자라고 하고 데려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악을 행한 사람이다 라고 데려왔는데 빌라도가 질문을 하면 그럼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네가 어떤 악을 저질렀느냐 이렇게 질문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네가 왕이냐 이렇게 질문을 한 거예요. 그 얘기는 이미 빌라도는 예수님에 대해서 정보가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당연하죠. 군인이면서 총독이 제일 중요한 게 민심 동향 파악입니다. 그래서 지역 정보를 이리저리 계속 알아야 되는데 그 시절 가장 센세이션을 일으킨 예수님에 대해서 모를 수 없었어요. 그래서 바로 질문을 한 것입니다. 네가 왕이냐? 그때 예수님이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하셨습니다. 삼십사 절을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네게 한 말이냐. 네 말이냐 딴 사람 말이냐. 왕이냐 질문을 했더니 네 말이냐 딴 사람 말이냐 이렇게 예수님이 질문을 하신 거예요. 우리에게도 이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신앙이냐 아니면 들은 풍월이냐. 좋은 얘기, 그럴듯한 얘기를 많이 듣고 있다 보면 자기 신앙이 좋은 것으로 착각합니다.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면서 귀한 간증도 많이 듣고 좋은 설교를 접하고 자기도 성경 공부하고 훈련도 받고 그러면은 자기 신앙이 아주 좋은 것으로 크게 착각을 합니다. 남들 이야기가 자기 이야기인 것처럼 착각하는 거죠. 근데 실전은 다릅니다. 실전은 다릅니다. 직접 부딪혀보면 만만치 않아요. 이런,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 이제 공부, 어, 애들한테 야, 그걸 못하냐 공부? 직접 해보면요. 그 딱 하는 얘기가 이거예요. 아, 뭐 내가 나이가 들어가지고 저 기억력이 전 같지 않아서 말, 말 같지 않아. <laughs> 기억력 좋아도 안 돼. <laughs> 어려운 거예요. 물론 기억력도 많이 떨어졌어요. 실전은 다릅니다. 신앙이 자기 좋다고 착각을 해요. 남들 신앙이 내 신앙인 것처럼 착각을 합니다. 자기는 안전하게 살고 있으니까 위험 지역에 나가는 그 순간에 허둥지둥 거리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다른 사람들이랑 미움의 갈등 관계에 빠졌을 때 대부분 실족합니다.
너무 어렵거든요. 사랑하라는 얘기 많이 들었고 그거 자기가 가르치기도 했고, 아유, 우리 교회는 왜 사랑이 없어 이렇게 비판도 해보고 했는데 정작 가정에서 자기가 제일 사랑해야 될 사람들이랑 갈등 관계에 부딪혔을 때 제대로 실족해버려요. 그냥 어찌 할 줄 몰라요. 회사에서도 뭐 빛과 소금이 어쩌고 이거 회사 안 들어갔을 때는 편하게 얘기할 수 있었죠. 그런데 직접 직장에 들어가 보니까 빛과 소금의 역할이 뭔지부터 일단 헷갈리고 뭐 좀 잘하려고 하는 게 오히려 더 어렵고 내 포지셔닝 하기도 어려워요. 너무 힘들어요. 신앙이 남의 것을 내 것으로 그저 거저로 가져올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히 우리가 처음 믿음 가진 것은 거저받았어요. 진짜 거저받았어요. 우리는 그때 막 뭔가 대단한 일을 내가 한 것 같은데 사실은 생각해보니까 거저받았어요. 그런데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것의 의미, 예수를 왕이라고 고백하는 것의 의미를 정말 내 삶에서 살아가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좋은 얘기지. 그런데 그게 얼마나 어려운지, 내가 사랑해야 할 때 정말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것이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도 도전받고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유대인들 가운데 빌라도가 유대인들은 안 한 질문을 했어요. 단도직입적으로 예수님한테 네가 왕이냐? 좀 순화시켜서 당신이 왕이십니까? 얘기를 했더니 예수님이 턱 대답하신 거예요. 네 말이냐? 남 말이냐? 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고백이 될 때가 있어요. 고민이 되다 보니까. 하나님 살아계십니까? 하나님 정말로 나의 주인이십니까? 하나님 이 땅을 다스리십니까? 어, 그러면 하나님께서 질문을 하실 수 있어요. 지금 네가 나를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그게 사실 신앙 고백이 들어간 거잖아요. 따지건 어쩌건 간에. 어, 마치 앞에 있는 사람처럼 질문하는 그 질문이 네 고백이냐? 들은 풍월이냐? 그냥 흉내냐? 아니면 진짜 네 그래도 마음의 고백을 지금 하고 있는 거냐?
하나님 앞에 따진다고 그래도 그게 진짜 마음의 고백인 사람은 정말 축복된 사람이에요. 그런데 입으로는 좋은 얘기를 하면서 막 높임을 뭐 받으소서 어쩌고 하는데 이게 남 얘기만 하고 있는 사람은 아직 출발점에 있는 사람입니다. 문제는 어, 만약에 우리 학생들, 또 좀 넓게 보면 청년들이 그런 고백을 하면은 정말 귀한 고백인데, 우리가 그런 고백을 한 지가 몇십 년이 지났는데 지금도 똑같은 모습에 있다면 조금 곤란하죠. 이제는 남의 고백이 아니라 내 고백이 작은 거라도 있어야 될 시기잖아요. 예수 믿은 지 십 년이 됐으면, 예수를 주로 고백한 지 오 년이 지났으면 그래도 내 신앙의 거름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십 년, 삼십 년 이랬는데 지금도 내 고백이 하나도 없고 남의 얘기만 하고 있으면 어렵습니다. 능력이 없는 신앙이에요. 너무 우리가 큰 것에 도취가 된 거예요. 남들이 막, 막 죽음 앞에서도 뭐 두렵지 않아, 막, 어, 기도로 세상을 바꿀 수 있어, 이, 이런 것만 듣다 보니까 나에게 있는 작은 것을 하나님 앞에서 정말 걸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우리한테 예수님이 질문을 하십니다. 네 고백이냐? 들음풍월이냐? 부족하지만 제 고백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삼십오 절에 보니까 어, 빌라도가 네가 유대인이냐? 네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빌라도가 난 유대인도 아니고 하면서 슬쩍 발을 빼요. 잘 모른다는 얘기죠. 나에게 중요한 얘기 아니잖아. 이렇게 슬쩍 발을 뺍니다. 지금 자기 앞에 진리이신 예수님이 있는데 예수님이 좋은 도전을 하셨는데 딴청 부리는 거예요. 너 지금 잡혀왔는데 너 지금 넘긴 그 사람들 뭐, 뭐 왜 그랬는지 좀 얘기해봐. 중요한 하나님의 질문 앞에서 사람들은 대답하기 싫어합니다. 중요하지 않은 질문은 대답을 잘해요. 그런데 진짜 중요한 하나님의 질문에는 대답하기가 부담스럽습니다. 조, 조금 이따가 대답할게요. 그, 그 제가 조, 조금만 여유 생기면 대답할게요. 아, 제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거 아시잖아요. 이게 진짜 제 고백인데, 어, 그, 그 얘기 우리 좀, 어, 요 시기 좀 지나고 하시죠. 어, 지금은 제가 지금 아시잖아요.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지금 좀, 좀 지나서 하자고요. 상황이 아니니까 좀 유보해 주시면 좋겠어요.
축복의 기회를 놓치는 것입니다. 그 질문이 있는 순간이 축복의 순간이에요. 작지만 믿음의 걸음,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믿음의 작은 출발점이 하나님 앞에 축복된 바로 그 걸음입니다. 나중에 좀 괜찮아지면서 큰 걸음, 그거 아무 가치 없어요. 지금 하는 작은 걸음이 정말 복된 걸음입니다. 하나님이 뭐가 없으신 분이 아니잖아요. 큰 거 바라시는 분이 아니잖아요. 그냥 나를 바라실 뿐이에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발 빼는 빌라도에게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한, 했던 그 첫 번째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해주세요. 삼십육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내가 땅의 나라가 아니라 하늘의 나라에 속한 사람이다. 진짜 나라는 굉장히 커 보이지만 결국은 망하는 로마 같은 나라가 아니라 온 세상, 온 시대를 덮는 크고 놀라운 나라라는 것을 여기서 말씀해 주세요. 근데 이걸 들을 수가 없죠. <laughs> 우리 머리가 갇혀 있으니까. 빌라도가 생각할 때는 세상에 제일 크고 위대하고 영원한 나라가 로마 나라고 거기서 어디 어줍지 않게 좀 반란 일으키는 나라 정도를 생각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예수님이 얘기하는 하나님 나라는 그걸 다 덮는 시대를 초월하는 <laughs> 나라를 말씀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역사와 현장 속에서 계속 드러나왔지만 분명히 이 세상 나라와는 구별되는 나라입니다. 어, 이거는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이, 이 나라에 속한 사람으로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에서 이 땅에서 해야 할 일이 있지만 마치 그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가둬놓는 것 같은 행동은 미련한 믿음이 없는 행동입니다. 그래서 삼십칠 절에 그에 대한 답으로 빌라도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네? 아니, 왕이 아니라는 얘기냐? 했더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면서 진리에 대해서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진짜 왕이다. 리얼이라는 표현을 하신 거예요. 여기 진리라는 표현이 참된, 진짜, 그러니까 이게 헬라적 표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나라가 있으면 가짜 나라가 있고 진짜 나라가 있어요. 이 헬라적 표현이에요. 왕도 진짜 왕이 있고 가짜 왕이 있어요. 그림자 왕이라고 표현하는 거죠. 예수님은 진짜 하나님 나라의 진짜 왕이셔요. 그리고 삶에 있어서 참 진리이신 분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로고스라는 표현을 쓰죠. 이 얘기를 빌라도에게 해주신 것입니다. 빌라도가 삼십팔 절에 질문까지도 했어요. 삼십팔 절 앞부분에 보면 진리가 무엇이냐? 까지 했어요. 굉장히 자기 안에 있는 중요한 질문까지도 한 것입니다. 진리가 무엇인가? 대단한 질문을 했어요. 진리를 갖고 있지 못한 빌라도가 진리를 사실 전혀 모르고 적대국의 총독으로서 와 있는 빌라도가 진리에 대해서 질문까지 죄인으로 잡혀온 사람 앞에서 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까지였어요. 호기심도 있고 자기 직업적인 충실함도 있고, 그러나 진짜 진리 앞에 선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진리에 대해서 질문한 다음에 한 얘기, 한 게 뭐냐면은 바로 유대인들한테 나가가지고 자기가 재판장으로서 그냥 그 자기 포지셔닝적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 위치에서. 이 사람 죄 없는 사람이야. 자기 딴에 최고의 얘기를 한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 몰랐죠. 이 자리가 자기가 재판하는 자리 같아 보였지만 사실은 하나님, 왕 되신 하나님께서 자기한테 그것을 보여주시는 정말 귀하고 귀하고 귀한 자리라는 것을 몰랐어요. 아주 소중한 자리라는 거예요. 자기는 그냥 재판하는 자리로 생각을 했는데 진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눈을 보면 빌라도가 예수님을 재판하는 게 아니라 지금 빌라도가 예수님 만날 찬스를 가진 아주 놀라운 시간이었던 거예요. 빌라도는 놓쳤습니다. 어, 우리에게도 이런 자리가 있어요. 빌라도의 재판장 같은 자리가 있습니다. 내가 크거나 작거나 간에 핸들링 할 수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내 마음대로 뭔가 할 수 있는 자리가 있어요. 내가 운신의 폭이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대단한 거 아니고 작은 거라도. 내가 움직일 수 있는 그 자리가 왕 대신 예수님 앞에 남의 신앙이 아니라 내 신앙을 드러낼 수 있는 자리입니다. 대단한 것 아니에요. 뭐 성경을 이리저리 꿰가면서 다 알아야 되는 것 아니에요. 작은 겨자씨 같은 과부의 두 렙돈 같은 신앙이 있으면은 드러나는 자리가 있어요. 나에게 주어진 대단한 거 아니고 작은, 내가 기도할 수 있는 작은 시간과 장소, 내가 섬길 수 있는 작은 시간과 장소, 내가 표현할 수 있는 그 자리.
어떨 때는 참고 기다리고 성내지 않는 것이 나의 신앙을 드러내는 표현일 때도 있습니다. 조금 더 나아가면 용서해주고 사랑해주고 용납해주는 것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신앙의 표현일 수 있어요. 어떨 때는 용기를 내서 손을 뻗고 그를 손을 잡아주는 것이 예수님을 향한 내 신앙의 고백일 수 있습니다. 또 나 자신을 받아들이고 나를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랑하는 것이 부족하지만 나의 신앙 고백의 그 자리일 수 있어요. 우리에게는 이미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진리를 우리는 그래도 조금 잡은 사람이에요. 그렇다면 좀 더 축복된 자리로 가면 좋겠습니다. 남의 신앙이 아니라 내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서 작은 걸음을 걸어 나가서 보이지 않지만 정말로 열방을 주께 돌아가는 그 축복의 자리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우리 일어나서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내 삶 가운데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